삼 장. 아르바이트 모집, 술창고 수위 보수 천지, 천지라 보수 좋군. 자세히 말해주게. 술창고에 도둑놈이 들어와서 소를 수십 병 훔쳐갔다. 마치 나에게 익히라고 나타난 인법 기술서잖아. 인법 몸감추기를 습득했다. 고양이귀 검법요. 이것이 영감님이 말하던 암청수인가? 암청수를 입수했다. 아, 벌써 오 장이야? 어우. 음. 제 예상이 맞았죠? <clears throat> 이겨봅시다. 쉽네. <laughs> 제 맞을 때 왜? 어, 뭐야. 아, 여기 원래 있었구나. 여기도 근육맨이네. 이봐, 무슨 일이야? 동료 컨디션이 안 좋아진 것 같아. 갑자기 한기가. 내가 알기론 곰발톱. 권법과 도복 이미 있지 않나? 어. 어, 뭐야?
머슬룸 사 호의 방. 하지만 여긴 출입 금지 구역이다. 음, 싸워나 봅시다. 얼마나 센지. 아! 나차례 돌. 오케이. 자, 잠깐만요. 아유, 허리 아파. 나차례 돌 먹었고 내려가서 이거 어떻게 하더라? 그런데 아무래도 우호석인 것 같지 않다. 확실히 해치워버리죠. 쟤네들이 아마 죽으면 다시 일어났던 걸로 기억해요. 린샹만 올리면 되겠다, 그죠? 드디어 오 층으로 왔습니다. 기록하고. 이게 어딘가 비밀 통로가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닌가? 음. 아, 그렇지. 내 말 맞지? 쿵푸 드레스. 잠깐만요. 딴 거, 딴, 딴 데는 없나? 어, 뭐야, 어, 딴 데 또 있잖아. 야, 나 잘 찾는다. 어? 그냥 끝이야?
어, 수상한 깔개가. 음, 나찰의 돌이 빛나기 시작한다. 이거 내가 알기로 아, 모르겠다. 나찰의 돌이 부서졌어. 어, 뭐야? 어, 그거다. 그 절 모양. <clears throat> 다 덤벼, 다 덤벼. 아이고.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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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면의 검사. 이곳은 산자가 올 곳이 아니다. 즉 죽으란 소리다. 시방 상태해달라는겨? 이겨주지. 어, 나찰도 멋있다. 으악! 노래도 경쾌하고 좋네요. 제법이로군. 니놈들이 노리는 게 그 상자냐? 이곳은 죽은 자만의 수련장. 용무가 끝났으면 즉시 사라져라. 쾌진격. 오케이. 빠바바바. 쾌진격 여기서 나오는 거구나.
풍령석을 받았다. 강철로 된 철사라. 풍령석. 아. 닝닝닝닝닝닝닝. 둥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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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딱. 잠깐 화장실 좀. 책이 떨어져 있다. 어, 저장 다시 해야겠다. 나, 나나나나. 지금 무투대회로 가는 방법이 있고 들리지 못했던 유적을 싹 털 수가 있어요. 이쪽 길이 틀린 엉뚱한 길로 와버렸군. 다른 목적이라도 있나요? 아, 이거 아마 세 명 올라가면 떨어질 거고. 수면비야. 뭐, 뭐야?
충분히 깨네요. 둘, 셋. 맹호 스페셜은 진짜 세다. 별것도 아니네. 셋이서 동시에 밟으시오. 아무래도 한 사람씩 서판을 밟아야 되겠군요. 밟읍시다. 뛰고. 두 사람이 안 보여. 방금 그 구멍 때문에 흩어져 버렸구나. 두 사람을 찾자. 아타호 무사했군요. 보다시피 린샹은 어떤가? 저는 괜찮아요. 그런데 스마슈는 어딘가 떨어져 있겠지. 스위치가 있습니다. 비 투 에프에 해골에게 용무가 있는 분은 이 스위치를 눌러주세요. 누른다. 한마로 기냐잉. 암석 파괴충? 기공대회복의 기서를 발견했다. 오케이. 동료 전원을 회복시키는 기술. 뭐가네? 어허. 부적이 붙어있어요. 완봉업구. 열어본다. 안 열리잖아. 혹시 봉인의 힘이? 영부의 힘을 약화시키는 부적이. 나는 없구. 이제 난 해방이다. 어, 멋있다. 나는 사악한 용, 용용용. 이제 자유 따다다. 잘 찍은 것 같아요, 얘네들은 도트. 어, 상자들이 많네. 리프레시 워터. 약초. 해독초. 뭐 좋은 거 안 주나? 어, 그레이트 소드. 좋아요. 에!
<laughs> 여기서 올라가는 게 빠르겠죠? 아, 일단 쟤한테 가야겠다. 올라온 김에. 황금돼지 어디 있는 거니? 생각해보니 두루마리에 뭔가 단서라도 제발 보여줘. 두루마리를 보여줬다. 이 두루마리를 내게 줘. 싫어. 싫다니까? 싫다니까? <laughs> 싫다니까? <laughs> 무한반복이네요. 오케이. 거의 답정너네. 유적 지하에서 발견한 거. 황금돼지의 두루마리를 주고 어설트 슈트를 건네받았다. 나의 프랑소와즈요. 정육점 사내는 인도의 날개를 사용해 사라졌다. <laughs> 세이브가 여기 있나요? 왔다 갔다 해야 되기 귀찮은데. 자, 내 머리를 믿고 가보겠어. 너 오해하지 말라고. 난 전혀 싸우고 싶지 않다고. 정말 <laughs> 별스런 해골도 다 보겠네. 미가 내는 문제를 맞히면 굉장한 선물을 줄 테다. 어... 오케이, 도전. 여섯 개의 돌이 있습니다. 다섯 개는 무게가 같지만 한 개만 무게가 다른 돌이 섞여 있습니다. 단 세 번만 사용해서 무게가 다른 돌을 맞춰보세요. 음... 어떻게 해야 될까? 어... 세 번 기회가 있으면 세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거 올리면 두 개 비교가 될 거고, 일단 일, 일단 첫 번째 거 오른쪽, 두 번째 돌 왼쪽. 나머지 안 올려보면 일단 그거잖아요. 두 개 비교할 수 있잖아. 평형을 유지했다. 그러면 삼 번, 사 번 해보고, 그죠? 오른쪽, 왼쪽, 안 하고, 안 하고. 아씨. 이러면 오 번, 육 번 중에 하나가 답이잖아요. 그죠? 일, 이, 삼, 사는 다 똑같을 거니까. 그럼 오 번이랑 아무거나 해봐서 평형하면 육 번이 답이죠. 그죠? 맞겠지? 그러면 얘를 오른쪽에 올려놓고 안 올리고, 아, 아이고. 어. 올려놓지 않는다. 다섯 번째를 왼쪽. 그 다음에 올려놓지 않는다. 그럼 육 번이네. 아, 쉽네. 어우. 헝헝 유감이로군요. 나 조금 똑똑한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laughs> 팬텀 크로우. 분신술의 기서. 오케이. 빠바바. 그래, 스마슈 기술 너무 없었어. 린샹님 어째서 이런 곳을? 더구나 그 사람은 아타오? 두 사람이 어떻게 함께 있는 거죠? 당신 아타오를 알아? 나는 저런 사람 모르는데. 아니 그냥 저 혼자서 아는 척 했을 뿐. 아, 얘가 그거죠. 처음에 나 방문했던 애. 그럼 저는 용무가 있어서 먼저 실례하겠습니다. 잠깐만, 이 옷은 우리 집에 있던 호랑이 투인데? 설마 테노 녀석이? 이북의 린샹, 그자는 대체 누구지? 검정도복을 입은 자들과 같은 복장을 하고 있는데 암각권이라는 유파의 검법가죠. 암각권은 무투대회에 나올 거예요. 저자는 검법 실력은 형편없지만 변장 기술만큼은 뛰어난 비겁한 놈이죠. 응, 그냥 변장을 잘한다? 그자의 말투. 음, 오케이. 그래서 아타오가 장비할 수 있습니다. 술 가져와, 술. 수면비약을 제공한다. 수면제라면 내게 있지. 이거네. 고대 동양의 신비.
수면 비약이 아닌가요? 마취대작전을 결행할 수 있겠네요. 이걸 밥속에 넣었다가 작전 개시. 오늘 안으로 수술할 수 있겠지? 핫한 그런 <laughs> 그런 것들이 다 반영이 되어 있는? 수술은 대성공이었어요. 아니 난 문만 열고 나갔다 왔는데? 차라도 한 잔. 모르는 사이에 수술이 끝났대. 몸이 날아갈 것 같은 기분이야. 겉보기에 건법갑처럼 보이는데 각종 기서가 있네. 나는 필요 없게 됐으니 받아주게. 아타오는 새로운 기술 맹호 룸룸권을 습득했다. 오케이. 아타호 집인데 왜 린샹 아무 말도 없니? 침대가 두 개야. <laughs> 하변산으로 오십 퍼센트. 진짜. 근데 제 생각에는 네이버 출시하면 아프리카 떨어질 것 같아요. 그 전에 정리해야 될 것 같아. 어, 이건 뭐야? 술이잖아요. 나도 눈이 있으니까 알아. 왜 여기 있느냐는 거지. 뭔가 쓰여있네요. 아토님 대회 때 최선을 다하세요. 팬으로부터 보내온 선물이잖아. 독이라도 들어있는 거 아니에요? 화주가 들어있었다. 화주를 손에 넣었다. 그 기술들이 기대가 좀 되네요. 천오백 지를 발견했다. 게이득. 맹호 광파참의 기서. 어, 어호, 역시. 일단 기술 사용법은 익혔지만 사범님처럼 사용하는 수련이 필요하다. 두두. 어, 이쪽 벽 다른 곳과 달라 보이지 않아요? 조사해볼까? 오케이. 이걸 린샹이랑 안 가도 되나? 아, 아, 네, 남아있습니다. 그 부적 여기서 쓰였나? 가봅시다. 뭐 충분히 세겠지. 음... 나의 기술 레벨업 노예가 되어라. 오케이. 오의 맹호 유성각을 습득했다. 오케이. 나나. 칠 장 최강 맹호 전설.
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 이복에 난 행상인이라네. 까닭이 있어서 이런 벽지에서 해먹고 있대만. 어, 어허. 어허. 오케이. 퀸 드레스. 이건 린샹이 장비할 수 있습니다. 아, 오케이. 검기에 관한 책이네요. 스마슈 사용할 수 있겠어요? 어. 비검 목단민을 습득했다. 음. 탄 괜찮아? 린샹님 제발 총통님을 도와주십시오. 만약 괜찮으시다면 이걸 사용하시죠. 굉장한 칼이잖아. 마이 나수라. 오케이. 핌프 괜찮아? 린샹님 잘 오셨어요. 뒷일은 내게 맡겨줘. 혹시 사용하실 수 있으시다면 이걸 드리죠. 굉장해 보이는 갑옷. 외관만 봐도 대단하군. 투신의 갑옷 받을까요? 오케이. 뭐야? 뭐 투신 갑옷이 몇 개야? 재밌는 사실은 노래가 끊겼어요. 이 버그 게임. 지옥의 밑바닥이란 환상 수련장 입구예요. 단 한 번 들어서면 완전히 클리어하거나 전멸하거나 이 두 가지 방법 외에는 밖으로 나갈 방법이 없답니다. 유일하게 살아남은 자는 단 한 명, 암각권의 총통뿐입니다. 아마 오십 정도는 필요하겠죠? 물론이지. 사십이지만. 의문의 던전. 그럼 내가 먼저 내려가서 괜찮으면 소리 칠게. 아타호 괜찮을까요? 내려와도 괜찮아. 거기 있는 분은 누구죠? 드디어 페톰 만났죠. 이게 그거였구나. 자, 수고했네. 막을 내릴까요? 기다려, 농담이라고. 조조조조조. 다 저번에 소개까지 다 읽었으니까 빠르게 넘기고. 아, 스마시 쓰러져 있는 거 봐. <laughs> 빰빰 보지 않는다. 그러고 보니 얼마 전에 지옥의 밑바닥에서 잠깐 함께 했던, 다녔던 분이 글쎄 아타오님과 아는 사이라 하시더라고요. 그게 제가 기대, 제대로 기억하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로... 로무? 뭐였는데? 설마 론이었나요? 아, 맞아요. 론님. 지옥의 밑바닥에서 위험에 처한 저를 구해주신 좋은 분이었습니다. 위험에 처했다고 페톰 니 녀석이? 혹시 론이 다치거나 그런 건 그런 일은 없었습니다. 다행이다. 어허, 자꾸 론한테 여지를 주네. 이 녀석! 아타호 바라기 해야지. 그 안 갖고 온 권사도 고생이 많았겠군. 무슨 그런 실례의 말씀을, 그런 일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자, 구 장 진입했습니다. 아, 저게 조건이었을 줄은 몰랐네. 처음부터 초난강 갈걸.